라윤님 가겠습니다. 보여주시죠. 저거는
맞춰봐.
부채다, 오방기다 둘 중에 하나 아닐까?
오방기? 저 사이즈 있나?
동자부채라든지 작은 오방기 소 사이즈일 수도 있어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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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네.
자,
무당이다 한 표. 무당이야. 일 수밖에 없어.
자, <laughs> 아 민망하네. 자, 난 저는 자, 난 저는
두구두구. 무엇일까요?
그렇다니까 그럴 수밖에 없어.
네, 무속인입니다.
어,
어, 나비다, 나비. 나비 방울. 방울들이 이쁘네요. 아까 분홍색 방울도 이쁘고.
음.
지금 살짝 소품 탐내시는 거 아니죠?
예, 예쁘게 생겨가지고.
어, 어디 거야? 티파니 거야?
되게 잘 나온다, 방울들이. 되게 예쁘게 생겼네.
선녀님이시네요.
아. 어제, 어제 와가지고 뭐 예상했던 결과이기 때문에 뭐 <laughs> 놀라진 않았습니다. 너무 잘 맞고 너무 안 맞을 것 같아요. 싸울 때 박 터지게 싸우고 잘 맞을 때 너무 잘 맞을 것 같아서 뭐 아니면 도로 갈 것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.
저는 일단 신병이 좀 심했어요. 이유가 없이 계속 아팠고 오죽하면 어릴 때 봤던 친구들이 너는 약 안 먹고 밥 먹는 거 처음 본다 할 정도로 항상 아팠고 병원 가면 원인이 없었고 뭐 하다 보니 저희 집은 신병, 신벌이 좀 세게 와서 이어받은 신분이 안 계시고 다 개종하시고 도망가셔가지고 저랑 저희 오빠가 씨가 마를 뻔했었죠, 한번.
이유 없이 자꾸 몸이 아팠고요. 알고 보니 외가랑 친가에 모두 무당이 있었고 왜 저 집은 왜 이렇게 신기가 차고 넘쳐? 막 할 정도로 오빠도 신기가 주체가 안 되고 저도 신기가 주체가 안 되고 근데 오빠가 명이 짧다라는 공수가 나오고 죄송해요, 이 말만 하려고 하면 명이 짧다는 얘기도 있었고 그때 점을 보러 갔던 선생님한테 오빠 거를 봤죠. 근데 그분께서 니네 오빠 죽었어? 왜 죽은 사람이라고 나와? 하는 거예요. 너무 딱한 거예요. 너무 불쌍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 그래, 오빠 살리려면 이거 해야지. 대소대명이라는 굿을 했었어요. 그때 당시. 니네 집에 누구 하나가 나와야 되고 한 명이 받으면 괜찮다고 하길래 내가 하겠다. 오빠가 첫 마디가 아, 눈물 날 것 같아. 죄송해요, 어떡해. 아빠가 그거 하면 안 아프대? 맨날 아팠으니까 내림 받으면 안 아프냐고 이제. 그냥 그렇게 받았던 것 같아요, 그때 당시에는. 그게 가족이니까. 살려야 되니까. 그래서 누르고 있어요. 친 오빠를 풀어주고 있어요, 계속. 잘 살게.